음, 고닝. 저기 있는 게 뭐지?
어, 바빠? 어. 어. 여기도 볼라 그랬지? 아, 그래. 들어가. 어. 알겠어. 어.
뭐 돈데? 어?
나경이,
어? 엄마?
얘네 산소가 부족한가?
엄마 뭐 돈데?
아니.
뭐야? 음, 고무장갑을 이용한 폭발 실험은 매우 위험하오니 어린이들은 따라하세요. 재밌습니다. 따라하세요. 아! 엄마 저거. 어. 아이고, 위험한 상황이었어. 오랜만에 피아노 좀 쳐볼까? 완전 빠른 엘리제레로 리아리야.
은희야, 그래도 학원에 가야 된다. 알지? 어, 한 번도 안 갔는데 학원에 가야 될 거 아니야.
응. 오, 깜짝이야. 지금까지 스팀마블의 최영일스타 랄랄랄랄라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하나씩 눌러주고 가세요. 아프리카 티비 방송 중인 고객님은 구독 좀 눌러주세요, 제발. 뿅!